얘가 아야시반말이 맞는 것 같은데 너무 커졌네요. 이런 게 다 지금 블루베리 덤불이에요. 블루베리 덤불 사이에 버섯도 있고, 근데 여기는 주차장이랑 가까운 데라서 블루베리도 사람들이 벌써 다 따가고 없고, 버섯이 이렇게 막 이끼 많은 데 있거든요. 버섯도 나는 곳에 또 나서, blaubeeren 여기
Nicht essen.
블루베리가 있습니다. 야생에서 딴 블루베리는요, 막 동물들이 오줌 싸고 그래서 그냥 먹으면 안 된대요. 그래갖고 집에 가지고 가서 잼이나 뭘 해서 그렇게 먹어야죠. 여기 뭐 버섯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도 블루베리 2개, 3개, 4개. 원래 블루베리가 이렇게 덤불에 가득 있어서 손으로 훅 털어갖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찔끔찔끔 타서는 뭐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우리가 여기 온 건 지금 이 블루베리가 아닌 버섯을 따기 위해 왔으니까 버섯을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그나저나 이렇게 블루베리 많은 덤불에는 버섯 찾기가 힘든데 한 1시간 정도 시간이 있거든요. 지금 벌써 6시예요. 그 남편은 지금 한 6시간 정도 운전해서 왔으니까 다리도 좀 쉬어가고 운이 좋으면 버섯도 따고 그렇게 가자고 들어왔는데, 아, 여기 또 하나 있다. 여기도 있고, 사람들이 다 털어갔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 블루베리가 보이긴 하네요. 버섯은 안 보이고. 어? 얘 아야시반말 아닌가? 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일단 따가겠습니다. 얘가 아야시반말이 맞는 것 같은데, 달걀버섯이 맞는 것 같은데 너무 커졌네요. 너무 이렇게 더럽니? 원래 조그말 때 따는 건데 맞는지 모르니 일단 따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깝다. 버섯 둥지. 원래 버섯 따러 올 때는 칼 갖고 오거든요. 칼로 따야 되는데, 아, 넌 심하게 더럽지만 그래도 자연산 버섯이니까. Ich hab schon einige gefunden. 어휴, 남편은 그 사이에 저기가 있네요. 저기. 나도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저기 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 너무 심하게 망가졌다. 너도 아야슈반말 같은데. 에이구, 상태가 안 좋으니까 내가 포기하마. 찾았다. 네, 보이세요? 얘가 아야슈반말이구나. 그럼 내가 찾은 건 뭐지? <laughs> 모르겠다. 노랗죠? 이게 아야슈반말인데 달걀버섯? 그럼 내가 찾은 건 뭐지? 모르겠다. 일단 따가지 가서 아니라 그러면 버리면 되니까 일단 보이는 건 다 따도록 하겠습니다. 와, 얘 크다. 크죠? 좀 모양이 피긴 했는데 뭐가 보이는데 먹는 버섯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보이는 건 다 가져갑니다. 너는 무슨 버섯이냐? 아, 일단 모르니까 가져가긴 하는데 여기도 또 하나 있는데 아이, 모르겠어요. 먹는 건지는. 일단 가져가서 확실히 이거 보이시죠? 노란 거. 아야슈반말 달걀버섯. 이렇게 이런 블루베리 덤불을 다니면서 버섯도 따고 베리도 따고 이렇게 하루 보내는 것도 사실 나쁘지 않은 나들이이지 싶어요. 남편, 아, 저기 남편 뭐 찾았나 본데요. 엎드려서 뭐 하는데요. 이 산도 주인이 있겠지만 뭔가로 사람들이 등산을 와서 버섯도 따고, 아, 버섯 따는데 제한이 있습니다. 한 사람당 2kg까지만 딸 수 있어요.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국경 넘어와서 막 오스트리아 산에 있는 버섯들을 다 털어간다고 가끔 뉴스에 나옵니다. 슈퍼에 가면은 이렇게 버섯 철 되면 슈퍼에서도 버섯을 킬로당 한 10유로, 15유로에 파는데 그건 오스트리아 산이 아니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오스트리아는 한 사람당 2kg로 무게 제한을 하고 있거든요. 어휴, 남편이 뭘 따긴 땄네요.
Das sind keine essbar.
Hier, da?
Das ist ja auch keine essbare. Komm, wir müssen
Baby, ich hab diese Dinge mitgenommen.
Bitte, hör auf jetzt.
Das kann man.
Boah, schon das schon.
아, 우와, 우와.
Baby, hier gibt es Pilze dabei, aber ich bin nicht sicher. Etwas Braune hier auch. Oh, ich denke, das war Maroni Pilze sein. Schauen wir mal. Keine Ahnung, ich kann alles nehmen. 그거 먹는 거 아닌가? 가져가봤더니 남편은 지금 난리 났어요. 제가 버섯을 따는데 칼로 따서 밑에 균은 땅속에 살아 남겨놔야지 내년에도 또 버섯이 나는데 내가 칼을 안 갖고 왔거든요. 버섯을 따로 올 줄 누가 알았나? Baby, komm her. Ja, aber gibt es vielleicht gleiche 버섯, die Pilze hier? Keine Ahnung, ich nehme dann. Ja, ein, zwei.
Bei denen bin ich mir nicht sicher, was das sind.
Ja, aber trotzdem, das war kann man essbar.
Ja, ja.
Kann essen. 칼로 밑을 후려 파서 뿌리가 안 상하게. 원래 우리는 달걀버섯을 찾으러 왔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도로 바로 옆이거든요. 그래서 블루베리도 없고 버섯도 없고 뭐 상황이 그러네요. 너는 뭐냐? 남편이 오기 전에 얼른 따야지. 이건 다시 심어놓고 다시 심었습니다. 나중에 또 나라고. 아, geh weiter.
So, komm.
네, geh weiter.
Du kommst jetzt.
네, 우리는 버섯을 따서 집에 갑니다. 산책 삼아서 온 것 친구는 좀 늦게 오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은 수입이에요.